자주. 안 춥지, 뒤에? 안 춥지?
In two hundred meters, you'll arrive.
우와. 아직 크리스마스다.
응.
<laughs> 그러게. 약간 모션 게이트 같은데.
그러니까 오션게이트 연장선.
<laughs> 그니까. 오. 와, 너무 예쁘게 해놨다. 어, 이거 스케일이 크다.
나는 beef noodle soup 그게 양치 쌀국수. 어, 이건 웍 쌀.
아.
아, 아,
헐, 다 맛있겠는데?
그러네. 지훈이 지훈이. 원래 복싱 막 오자마자 스타디움 팔 시간도 지훈이 아마 복싱하고 레드 깜상하고. 국물 좀 떠다 줄까? 우리?
고기가 엄청 실하게 들어갔네.
먼저 떠봐.
아, 나 순간 머리가 없는 줄 깜짝 놀랐어.
만져, 만져보고 싶다.
만져보고 싶다고? 너 물걸? 야, 하지마.
야.
가지마. 자고 있는데. 어머, 어머. 깼어. 너 경계하잖아. 야, 너 달려들어.
क्योंकि अभी नबी जाकर आ गए। आज हमारी फ्लाइट है, आज हम लोग बॉम्बे आ रहे हैं रात को to thirty.
와, 짱 크다.
Ready रहना। टू थर्टी हम लोग का हम लोग रात के तीन बजे।
안녕. 야, 물어. <laughs> 무서워. 와. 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거, 이거 할래. <laughs>
Banana bread, right?
Which one? Banana. What is that? This banana walnut, this one dates, this one lemon.
진짜 바나나브레드 이렇게 진심인 사람 처음 봤어.
자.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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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자르는 것까지 막.
오. <laughs> 내가 이것 때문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본인이랑 만든 거랑 좀 다르신가 봐요.
오, 완전 촉촉해.
그게 우리 국제학교 다녔을 때 그 카페테리아 약간 그 카페테리아 말고 그냥 스낵 하는 점에 이런 걸 팔았었어.
어. 응. 응.
바나나 브레드. 이게 한 엄청 한 조각이 막 엄청 팔았는데 그게 되게 막
큐브 하나에 십 원이었어. 천칠백 원?
어, 얼마 되게 쌌어. 근데 그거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다고 맨날 막 엄마 아빠 갖다 준다고도 막 사오는 거야.
응. 그래. 아. 음. 자.
표정 찍어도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첫 바나나 브레드야?
첫 바나나. 당신의 바나나 브레드 사랑을 응원합니다.
음! 냄새는 좋아.
먹어봐.
음!
근데 어이없어 약간.
야, 야, 근데 진짜 맛있어.
얼마나 진짜? 그 정도야?
음. 근데 완전 약간 fluffy하다 해야 되나?
아, 그래.
엄청 퐁신퐁신해.
아니 아까 전에 그분이 good choice라고 하셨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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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오, 되게 부드럽다.
그치?
음, 음, 아?
맛있지?
오, 맛있네.
맛있지?
음,
이런 게 어떻게 나지? 맛이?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커피에 먹어야 된다, 이거.
음,
되게 달다.
맛있어.
음. 와, 너무 예뻐. 지금. 지금 진짜 완전 예뻐. 물이 이렇게 파래? <laughs> 너무 예뻐. 진짜 미쳤다.
혹시 홍대 입구 어디로 가야 돼요?
유진쌤 하이퍼예요.
유진쌤 하이퍼예요.
<laughs> 아, 진짜 몰라. 진짜 몰라. 뒤에 모스크가 있네. <laughs> 아니, 개구리냐고. 아니, 너무 예쁘다, 배경은.
개구리잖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야, 삼 인조 걸그룹.
너 왜 갑자기?
야, 너 삼 인조 걸그룹이야? 니, 니 리더해. 니가 제일 잘하니까 앞에서. <laughs> 우리 뒤에서 할게.
아, 내가 그럼 뒤로 갈게. 뒤로 앞에.
아니야, 어, 어, 그래.
아, 이거 성향 가리나? 좀 안 가리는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니가 더, 아, 예. 어떻게?
<laughs> 연습도 안 하고 그냥 해.
아니. 어, 왜 이렇게 해?
아, 노래. 아, 노래를 어떻게.
하나, 둘, 셋. 나나나나나. 아, 천원 틀까?
하나, 둘.
그래, 그래.
아니, 마, 마음은 있는데 몰라. 하고 싶은 마음인데 몰라.
아, 진짜 어이없.
이거. 눈물 잘 올라. 아, 이거다, 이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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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해, 연습해.
그래. 그래. 이거 지금 틀고 있는 거야? 눈물 차올라. <laughs> 아무 말 못해. 네, 어, 뭐야. 이게 뭐야? 잘 지내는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 바보 같은 난 아무 말 못해. 말해줘 Merry Merry Christmas. 안녕 잘 지내는 거지.
아까보다 괜찮아. 여기까지 와줘. 와, 너무 차가.
대박. 모래가 진짜 곱다, 근데.
그치?
어.
뭔가 쑥 들어가. 우!
오. 이제 다시 조심해.
그러니까.
바지를 좀 더 올려야겠다.
아니, 진짜. 근데 아니, 모래가 너무 고와.
낙엽.
이거 봐.
아니, 진짜 낙엽 왜 이렇게 많아?
응, 음, 어, 박혔어. 이거 봐.
오.
어, 나 이거 어떡해?
발가락이 없어! 발가락이 없어!
안녕. 잘 있어. 잘 놀고 갑니다. 와, 이거 브이로그를 안 만들 수 없겠는데? 너무 예쁜 장면이 너무 많아.
라구야.